오늘도 사무실 문을 열자마자 익숙한 긴장감이 나를 맞았다. 김 부장은 이미 책상 위에 발을 올리고 있었고 옆에 앉은 후배들은 초조하게 눈치를 보고 있었다. 나는 책상에 앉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. 오늘은 끝까지 참아야지. 김 부장은 말없이 나를 쳐다보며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. 그 표정만으로도 그의 권력이 느껴졌다. 그는 작은 실수에도 크게 호통을 치고 남들에게 모욕감을 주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다. 하지만 오늘은 왠지 평소보다 더 날카로웠다. 서류 한 장을 잘못 처리했다는 이유로 팀 전체가 불려갔다. 나는 숨을 고르며 마음속으로 계산했다. 오늘도 또 한 번 참아야겠군. 점심시간 사무실 구석에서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. 모두 김 부장의 행동에 지쳐 있었지만 누구도 직접적으로 반발하지 못했다. 나는 눈을 감고 생각했다. 언젠가 이 모든 게 드러날 날이 올 거야. 그날 이후 김 부장에 대한 나의 감정은 점점 분노로 바뀌었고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정의감으로 변했다. 나는 몰래 기록을 남기기 시작했다. 김 부장의 언행, 불합리한 지시, 그리고 사무실 내 괴롭힘의 흔적을 하나하나 휴대폰에 적었다. 며칠 뒤 나는 사무실 씨씨티비를 점검하다 이상한 장면을 발견했다. 김 부장이 특정 직원과 눈에 띄게 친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. 처음에는 단순한 친근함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두 사람의 행동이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것을 확인했다. 나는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. 혹시 불륜인가? 휴대폰에 장면을 녹화하고 다른 날에도 반복해서 증거를 확보했다. 김 부장은 평소처럼 권력을 휘두르면서도 비밀스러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. 점심 후 나는 의도적으로 김 부장에게 다가가 말을 걸며 그의 반응을 살폈다. 그 과정에서 불륜 상대인 여직원의 안부를 대뜸 묻기도 하고 이름을 잘못 부른 척 다른 직원의 얘기에 그 불륜 상대의 이름을 넣어 얘기하며 김 부장의 반응을 살폈다. 눈빛이 순간 흔들리자 나는 내심 미소 지었다. 증거가 쌓일수록 마음속 불만은 해소되지 않았지만 동시에 긴장감과 스릴이 섞여 있었다. 동료들에게 알릴까 말까 고민했지만 한 발 먼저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했다. 불륜의 흔적을 수집하며 나는 김 부장에게서 점점 더 많은 실수를 발견했다. 회의 중 남몰래 휴대폰 메시지를 확인하는 모습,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서 핑계를 대는 모습, 심지어 다른 직원들을 괴롭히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모습까지. 나는 그를 주시하며 마음속으로 결심했다. 이제 끝낼 때가 됐다. 그날 오후 김 부장이 무심코 외부에서 온 이메일을 열어두는 틈을 타 중요한 증거를 확보했다. 나는 동료들에게 살짝 신호를 보냈다. 모든 증거를 정리하며 언제 어떻게 공개할지 전략을 세웠다.
김 부장이 직원들을 괴롭히는 모습과 불륜 사실을 동시에 폭로해야만 그의 권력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다. 점점 마음이 단단해지고 두려움보다 정의감이 앞섰다. 밤늦게 사무실에 남아 씨씨티비와 메시지를 정리하며 나는 내 자신에게 속삭였다. 이제 너 혼자가 아니야. 모두가 기다리고 있어. 긴장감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 속에서 나는 마지막 준비를 마쳤다. 어느 날 모르는 중년의 여자가 직접 사무실을 방문했다. 그녀는 빈틈 하나 없는 고급진 차림에 침착하지만 단호한 표정인 것을 보아 무언가를 단단히 결심하고 온 마치 결의에 찬 군인의 모습과 비슷했다. 그녀가 입을 열었다.
제가 김 부장 와이프 되는 사람인데요. 김유진이라는 직원이 있나요?
나는 그녀가 나타난 순간부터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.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. 김유진이란 당사자는 벌떡 일어나 도망치듯 나가버렸고 와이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은 채 당사자들의 불륜을 밝히고자 한다며 혹시 평소 그들의 행동을 본 직원이 있느냐고 물었다. 그 순간 본사 인사팀 직원들이 우리 파트를 방문했다. 괴롭힘에 대한 신고가 들어와 조사 지침에 따라 직원들이 온 것이었다. 나는 동료들과 함께 확보한 증거를 보여주며 김 부장의 모든 거짓말과 배신을 차근차근 드러냈다. 사무실 전체가 숨죽인 채 그의 몰락을 지켜보았다. 증거와 폭로가 공개되자 김 부장은 급격히 무너졌다. 동료들의 눈빛과 탄식 속에서 그는 더 이상 권력을 행사할 수 없었다. 불륜 사실, 직원 괴롭힘, 회사 규정 위반이 한꺼번에 드러나며 그는 모든 자리에서 쫓겨났다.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. 사무실에 쌓인 긴장감과 억압이 서서히 풀리면서 직원들 사이에는 웃음과 해방감이 퍼졌다. 며칠 뒤 김 부장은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했다. 그는 모든 체면을 잃고 동료들과 상사로서의 권력도 사라졌다. 사무실 곳곳에는 그의 빈자리가 남았지만 그 자리는 자유와 공감으로 채워졌다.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며 오래도록 쌓인 스트레스와 억압을 풀 수 있었다. 나는 그 순간 정의와 용기의 힘을 실감했다. 김 부장이 떠난 후 사무실은 예전보다 더 따뜻하고 협력적인 공간으로 바뀌었다. 나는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웃었다. 불륜과 권력의 그림자가 사라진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를 믿고 존중하며 일할 수 있게 되었다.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. 이제 사무실은 진정한 의미의 우리의 공간이 되었고 나는 스스로의 선택과 용기로 이 새로운 시작을 즐겼다.